안녕, 소다소다의 조레야. 오늘은 제가요, 저번에 이 강아지 월드컵을 해보았는데요. 강아지 월드컵에서 그 짜리몽땅하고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는데요. 이번에 4개월이나 지났던데 그럼 루루의 취향은 바뀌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눌러줬겠지? 이거 말고 더는 없나? 32강, 이건 32강을 누르겠습니다. 시작하기. 그레이트 피레니즈와 셔틀랜드 10도. 저는 셔틀랜드 10도 고르겠습니다. 골든 리트리버랑 포메리안. 솔직히 골든 리트리버. <clears throat> 시츄랑 저며 셰퍼드. 저는 시츄가 귀여워요. 토이푸들이랑 레브라도 리틀버드. 저는 레브라도 리틀버드를 선택하겠습니다. 불독이랑 복서. 전 복서입니다. 좀 귀엽잖아요. 이렇게. 요크스테리어랑 차우차우. 차우차우는 여기 혓바닥이 약간 파래가지고 요크셔 테리어. 보스턴 테리어와 웰시코기. 웰시코기. 말라푸드와 파피숑. 파피숑. 프렌치 불독과 비글. 저는 프렌치 불독. 닥스훈트 그래. 닥스훈트랑 보더콜리. 닥스훈트. 시베리안 허스키 진돗개. 진돗개. 진돗개가 좀 더 예뻐요. 로트와일러와 말티즈. 로트와일러. 시방경장 비쇼 프리체. 잠깐만. 이거 결승전 아니지? 아이, 결승전도 아닌데. 한 번 선택할게요. 누가 될지? 아, 시작이 됐어. 아, 나 비싱 좋아하는데. 퍼그 코가스 파니엘. 약간 코가스 퍼그. 스피츠 미니어처 핀셔 스피츠. 치와와 슈나우저. 오, 치와와죠. 너무 귀엽네. 스피츠 웰시코기. 아, 16강. 웰시코기. 뭐 큰 거는 전 예상 안 하고 지금 상태를 예상합니다. 시바견 당구 빠따로. 파피용과 닥스훈트. 닥스훈트. 아, 나 약간 닥스훈트를 또 엄청. 진돗개 셔틀랜드 10도. 진돗개. 저는 지금 상태로 봅니다. 골드 리트리버와 요크셔 테리어.
이 요키와 다른 요키 비교하지 않습니다. 이 요키와 골드를 비교합니다. 저 골드입니다. 골드 리트리버 시츄 치와와 하나 둘 셋 시츄. 복서 로트와일러 하나 둘 셋 복서 복서 복서. 레드 레브라도 리트리버 퍼그 하나 둘 셋 레브라도 리트리버. 시바견 닥스훈트 하나 둘 셋 못 고르겠어. 시바견. 골드 리트리버 레브라도 리트리버 하나 둘 셋 골드 리트리버. 약간 좀 발음이 좋지 않나요? 진돗개 웰시코기 하나 둘 셋 진돗개. 솔직히 진돗개가 귀엽습니다. 시츄 복서 하나 둘 셋 당근 빠따로 시츄. 시바견 잠깐만 대왕끼리 모였다. Oh my god. 저는 시바견이에요. 시바견 귀엽네요. 약간 결승이 진돗개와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진돗개. 너무 귀엽더라. 진돗개. 이거 결승전이다. 오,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아, 못 그리겠다. 어떻게 하지? 시바견. 저의 우승에 강해지는 시바견 강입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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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랭킹 볼까요? 랭킹 보기. 제일 포메리안이 제일 많구나. 저 뭐 선택했죠? 시바견. 시바견 제일 꼴찌인 거 아니지? 시바견이 없어? 헐. 잠깐만. 시바견이 왜 없어? 시바견. 13위였어? 네. 오늘은 끝. 안녕히.